추석 선물세트 1만원대 갓성비 샴푸 선물세트. LG생활건강 월드트래블 주요 선물세트는 정말 매력적인 구성으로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다양한 화장품이 포함된 이 세트는 2026년까지의 사용기한을 갖추고 있어 선물용으로도 안심하고 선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엘라스틴의 샴푸와 컨디셔너는 모발에 윤기를 더해주며 아보카도 바디워시는 부드러운 세정력을 자랑합니다. 또한 죽염치약과 비누는 자연 성분으로 피부에 자극 없이 사용할 수 있어 더욱 좋습니다. 패키징 또한 스타일리시하여 선물하기에 적합하며 쇼핑백까지 제공되어 실용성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갖추었습니다. 가성비가 뛰어난 이 세트를 통해 소중한 사람에게 특별한 마음을 전해보세요. LG생활건강의 품질이 담긴 월드트래블 주요 선물 세트 강력 추천드립니다. 애경 명화의 품격 O-2호 선물 세트는 진정한 선물의 정수를 담고 있습니다. 9개의 구성품으로 샴푸, 컨디셔너, 클렌징 바, 치약까지 포함되어 있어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죠. 특히 샴푸와 컨디셔너는 모든 모발에 적합해 누구나 사용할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세트 박스도 포함되어 있어 특별한 날에 더욱 빛나는 선물이 될 것입니다. 유통기한도 2025년까지 남아있어 장기간 사용하기에도 부담이 없고 가격 대비 퀄리티가 뛰어나 정말 가성비가 좋습니다. 이 제품은 소중한 사람에게 마음을 전하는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애경 퍼퓸 어셈블리 C호 선물 세트는 모든 모발과 피부에 적합한 완벽한 헤어케어와 body care 솔루션입니다. 구성품이 무려 9종으로 알차게 구성되어 있어 샴푸부터 린스, body wash까지 다양한 선택지를 제공합니다. 특히 퍼퓸 케어 타입으로 고급스러운 향을 담고 있어 사용 후 기분까지 업그레이드 시켜줍니다. 사용기한도 넉넉해 2027년까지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소중한 사람에게 선물하면 더욱 특별한 경험을 선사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놓치지 마세요.